빙그레 단지우유, 멸균우유 등 다양한 우유들을 리뷰합니다. 맛과 특징을 솔직하게 분석하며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딸기 풍미 가득한 빙그레 딸기맛 우유 12개. 멸균 처리로 더욱 신선하고 오래 즐길 수 있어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멜론의 풍미 가득한 골든싸이 메롱멜론우유 6개. 멸균 처리로 안심하고 즐기세요. 8,400원에서 1% 할인된 8,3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프로메스 멸균 우유 1L 1개. 신선함이 오래도록 유지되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꼼꼼하게 멸균 처리되어 믿음직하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매일유업 멸균우유 200ml 초코커피 24팩. 간편하게 즐기는 달콤한 우유의 조화. 언제 어디서든 맛있는 초코와 커피 우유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폴스 스킴밀크 무지방 멸균 우유는 신선하고 건강한 선택입니다. 1L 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우유의 풍미를 경험하세요. 지금.